떠나는 모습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그녀는 첫 번째로 만난 작은 공룡에게서 친근함을 느끼지만 금세 위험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순간은 사람들의 본능적인 호기심과 순수함을 상기시켜주며 무엇이 그녀를 그토록 끌어당겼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시점에서 존은 소나섬이 공룡을 자연 상태에서 보존하는 데 있어 얼마나 중요한 장소인지를 설명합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그의 회사는 위협을 받아들고 있으며 공룡들이 인간의 손에 잡힐 위험 또한 커져가면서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이는 우리가 자연을 보호해야 할 이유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매콤은 가족과 친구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소나섬으로 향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그러나 그의 딸이 몰래 그를 따라오게 되면서 상황은 점점 복잡해집니다. 가족의 안전을 위한 선택이 의도치 않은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이 과정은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어떻게 엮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라는 용기 있게 공룡의 사진을 찍으러 나아가고 반면에 남자들은 두려움에 떨며 주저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공룡을 대하는 사람들의 다양한 반응을 드러내며 각기 다른 이들의 용기와 두려움을 대조적으로 보여줍니다. 사라의 행동은 우리의 본능을 따르는 것이 때로는 어떻게 서로 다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말해줍니다. 한편 사람들은 공룡을 잡는 모습이 방송되며 투자자들을 찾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이를 통해 공룡을 사업화하려는 시도가 자연과 인간의 복잡한 관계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자연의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책임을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멜리사와 그녀의 친구들은 공룡을 잡으려는 사냥꾼들에게 맞서 싸우며 공룡들을 구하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이 과정은 인물들이 윤리적 선택과 용기의 중요성을 깨닫는 계기가 됩니다. 그들은 결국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에 따라 행동하며 옳은 길을 선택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제자리에 얼어붙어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공룡이 그들 앞에 나타났을 때 그들은 두려움에 떨며 소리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은 공룡의 위험과 그로 인해 생기는 공포를 강하게 나타내며 그들이 처한 위기의 본질을 드러냅니다. 그러던 중 누구보다 한 남성이 용감하게 다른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행동에 나섭니다. 그는 무겁고 부피가 큰 차량을 끌어올리려 했었지만 결국 그 과정에서 공룡의 공격에 희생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가 얼마나 비극적인 상황에 놓일 수 있는지를 깨닫게 해주며 영웅적인 희생이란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결국 사람들은 구조 장비가 고장나 도움을 요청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이로 인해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고 서로 간의 갈등도 깊어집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인물들은 어떻게 서로를 믿고 협력할 것인지에 대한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놓이게 됩니다. 주인공들은 위험한 상황에서 서로를 돕고 도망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번의 위기를 겪지만 함께 협력하여 생존의 가능성을 높이게 됩니다. 이는 팀워크와 우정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금 깨닫는 기회가 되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함께 이겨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한 주인공은 전기 시스템을 작동시켜 구조 신호를 보냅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구조대와 연결되어 안전하게 구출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는 절박한 상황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인물들의 강인함을 강조하며 어떻게 인내와 지혜가 결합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자연재해와 공룡의 공격 속에서 인물들은 각자의 생존 전략을 세웁니다. 그들은 기지를 발휘하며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각자 맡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모습은 그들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라도 생존하기 위해 애쓰는 형상으로 끈질긴 의지를 대변합니다. 공룡을 육지로 가져오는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점과 사고는 극히 심각합니다. 주인공들은 이러한 상황에 즉각적으로 대처해야 했고 각자의 생각과 결단이 모여 결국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갔습니다. 이들은 곤경 속에서도 서로의 지혜와 경험을 활용하며 위기 극복을 위해 힘쓰게 됩니다. 공룡어미와 새끼가 서로를 찾는 장면에서는 가족의 소중함과 생명의 본능이 강조됩니다. 어미 공룡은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힘을 다하고 이는 우리가 가족과 홀로서기를 얼마나 중요시하는지를 일깨워 줍니다. 이러한 생명의 끈은 자연에서의 상호 의존성을 다시금 확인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주인공들은 공룡들이 자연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그들을 돌려보내기로 결심합니다. 이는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관계를 상징하며 우리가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만듭니다. 이 모습은 단순한 구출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앞으로의 생태계와 인간의 역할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